오늘은 나뭇잎을 그려볼까 해요. 이쁘죠? 자, 한번 그려볼까요? 오늘은 2B로 밑작업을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나무 줄기부터 그려보고요. 너무 똑같이 안 그려도 됩니다. 원래는 러프 스케치는 보통 HB나 2H를 쓰면 괜찮은데 여기가 좀 그림이 잘 안 보일까봐 저는 조금 진하게 2B로 쓸게요. 연필은 톰보입니다. 오래간만에 또 방송하려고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요. 나뭇잎이 깨졌네.
거칠거칠한 여기 보시면 이 부분이 좀 거칠거칠하죠? 이 부분을 지금 살리려고 합니다. 너무 긴밀하게 안 그려도 돼요. 쓱싹쓱싹 조금 그리면 이렇게 오. 제가 평소에는 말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말도 조금 빨리 하는 편인데 이상하게 방송을 하니까 목소리도 잘 안 나오고 되게 떨려요. 진짜 이게 방송을 하면서 말 잘하는 분들 너무 부럽고 그렇네요. 어떻게 하면 말을 좀 잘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붓은 1호를 쓰고, 그리고 이거는 전에 얘기했던 다이소표예요. 붓. 이거 10호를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6호 다이소표 붓입니다. 전에 제가 이거 설명했나요? 이거는 저희 아들이 만든 거예요. 학교에서 만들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팔레트로도 쓸 줄 몰라요. 먼저 나무 줄기를 색칠해 볼게요.
그리고 이제 검정색을 조금 더 터치해서 진하게 해볼게요. 처음에는 조금 밝은 색을 쓰다가 마지막에 갈수록 어두운 색으로 명암 처리를 해주는 게 조금 더 이렇게 정밀하고 자연스럽거든요. 붉은 톤도 좀 있어서 약간 빨간색도 조금 더 곁들여서 해볼게요. 그리고 열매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리고 검정색을 조금 칠해서 붓은 10호로 쓰겠습니다. 먼저 노란색으로 이 부분 있죠? 낙엽이 전체적으로 노란색에 주황색과 갈색 칠할게요. 그리고 주황색과 갈색을 섞어가며 색칠해 보겠습니다.
다 그렸습니다. 아, 오늘은 잘 그리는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